안녕하세요.
오, 네, 뭐야?
야, 뭐냐? 너가 왜 여기 있냐?
오, 그게 아니라.
아니, 회사에서 오늘 촬영한다는 게 너였냐?
오, 오, 그런가 봐.
아, 오늘 촬영은 편하겠네. 야, 잘해보자.
오, 오, 그래.
야, 근데 뭔 선블루를 하고 있냐?
오, 원래 선블루인데.
야, 나였으면 선레드 하고 bottom 미리 라인 가라 해서 bottom 이득 보게 해줬다.
어, 내가 거기까진 생각을 못 해봤다.
야, 근데 이거 바위게 먹어도 되는 거냐?
어, 왜?
상대 오면 어쩌려고.
오!
봐봐, 내가 말했잖아. 아니, 그걸 위로 빼냐.
아니, 그게 아니라.
봐봐, 룰루 지원 존나 늦잖아. 봐봐, 내가 말했잖아. 뭔가 먹으면 안 될 것 같더라고.
근데 이거 킬 땄는데?
음, 이건 너가 잘해서 딴 게 아니라 룰루가 스킬을 잘 걸어서 딴 거잖아. 봐봐, 방금도 탈론 플래시 생각하고 스킬 썼어야지. 이거 인정해, 안 해?
어, 이거는 인정.
야, top갱 가냐?
어? 어, 야, 들어와.
아니, 야, 기둥을 그렇게 세우면 웃자냐.
어? 아니, 이거 좀 실수했어.
야, 누누 왔는데?
오, 잠시만.
야, 방금 뭐가 문제인지 내가 캐치를 해줄게. 방금 누누 눈덩이 너가 딱 피했으면, 어? 잭스는 포탑 사거리 나와서 딱 누누까지 역으로 잡을 수 있던 거잖아. 왜 이거를 생각을 못하냐, 어?
아, 거기까진 생각을 못했네.
아, 그래. 다음에 잘 좀 해봐.
오, 알겠어.
오, 야, 바로 미드 갱 찔러주냐.
오, 오, 그럴라고.
그렇지, 이렇게 벽을 세우라고. 이거거든. 봐봐, 내가 말해준 대로 하니까 바로 킬 따잖아. 인정? 이 부분 인정?
오, 오, 인정.
이건 너가 좀 잘했다.
오, 고마워. 오, 우리 학교 핵인싸한테 칭찬받았다.
야, 바위게 네가 또 처먹냐? 아니, 네가 그렇게 다 먹으면 상대 정글을 뭐 먹냐? 이건 좀 너무하지 않냐?
어, 그게 아니라.
아니, <laughs> 장난이야 임마. 아니, 상대 정글을 왜 생각해? 그냥 내가 다 처먹어야지.
어, 어, 맞지, 맞지.
오, 바로 bottom gank 가는 거냐?
어, 어, bottom 외내 좀 무리하는 것 같아서.
오, 네 은근 눈썰미가 좋다.
어, 고마워.
근데 이거 다 잡을 수 있냐? 오, 이즈 뭐야?
아니, 이즈리얼 내가 다 했는데 칭찬은 지가 받네. 진짜. 어,
뭐야, 전령 먹고 있네.
어, 전령 먹고 있는 중이야.
야, 근데 혼자서 시야도 없이 먹는 게 이게 가능하냐?
어, 그냥 강 나와서 먹는 건데.
아니, 니 도대체 티어가 어디냐?
나 금화 이백 점인데.
어? 아, 좀 하네.
어, 어, 고마워. 너는 티어 어딘데?
야, 그런 거 물어보는 거 실례야.
어, 미안.
아, 아니야, 아니야. 게임에 집중이나 해. 야, 뭐하냐? 뇌정지 왔냐?
어, 아니, bottom 갱각 보고 있어.
아, 그러냐?
어, 어.
자, 그만 실력 좀 보자.
어, 잠시만.
아니, 니 진짜 그만 맞냐?
어, 진짜 맞아.
니 씨바 대리한 거 아니야? 대리 불법인 거 알지?
어, 아니, 진짜 아닌데.
아, 알겠어, 알겠어. 쫄기는 새끼. 야, 어디 가냐?
어, 미드 갱 가려고.
넌 jungling은 안 하냐?
너가 jungling 할 때 안 찍는 것 같던데.
야, 야, 게임에 집중이나 해.
어, 어, 알겠어. 어, 씨바, 이걸 못 잡네.
야, 뭐냐? <laughs> 너 욕할 줄 알았네? 학교에서는 욕 한마디도 안 하던데?
어? 어, 아니요, 아니요.
야, <laughs> 나한테 욕 한 번만 해봐.
어? 아니, 아니, 나 욕 잘 못해.
아니, 한 번만 해봐, 한 번만. 한 번만 하면 내일 축구할 때 골키퍼 안 시킬게.
어, 진짜로?
어어.
야, 이 씨!
어, 내일 볼보이 해라.
저기, 화났어?
어? 누가 하나?
아니, 아까 내가 욕 심하게 해서.
야, <laughs> 애냐 무슨 그런 거 가지고.
아, 그럼 나 내일 수비수로 레벨업 시켜주는 거야?
어? 뭔 개소리야. 선은 넘지 말자.
어, 미안.
야, 탈론 쟤는 뭐냐? 야, 탈론부터 잡아.
어, 어, 알겠어.
야, <laughs> 야, 탈론 개웃기지 않냐?
어, 어, 웃겨.
아니, <laughs> 그니까 개웃기다니까. <laughs>
아니, 인싸들의 웃음 코드는 이런 건가?
야, 너 뭔 집을 여기서 가냐?
어, 어, 그냥 집 가야 할 것 같아서 가는 건데.
뭐야, <laughs> 넌 다 계획이 있구나?
어, 칭찬해줘서 고마워. 헤헤, 오늘은 꼭 우리 학교 핵인싸의 친구가 돼야겠다.
야, 뭐하냐?
어? 어, 지금 전령 싸움 하고 있어.
아, 이거 너가 먹겠는데?
어, 내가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오, 병 뭐야?
어? 별거 아니야. 와, 방금 나 존나 멋있었다. 이렇게만 가면 나도 핵 인싸 무리에 들어갈 수 있겠는데?
어, 한타하고 있었네?
어, 맞아.
아니, 잭스 뭐야? 아니, 잭스 개질이네? 룰루도 존나 잘하고.
아니, 이렇게 되면 안 돼. 안 돼! 안 된다고!
어? 너 혼자 뭐하냐?
어, 어, 아니, 그게 아니라.
뭐라는 거야, 이 새끼.
아, 좆됐다. 아니야, 아직 기회가 있어. 정신 차려! 할 수 있어!
야, 혼자 망나니처럼 뭐하고 있냐?
어, 아니, 그게 아니라. 어,
야, 누누나 잡아라.
어, 그러려고.
야, 근데 누누 잡을 수 있냐?
어, 어, 어,
어? 잡았네?
어, 손쉽게 잡아냈지.
오, 역시. <laughs>
나이스, 미쳤다. 방금 이렇게 다시 천천히 복구하는 거야. 나도 핵 인싸 몰이 얼마 남지 않았어. 이제 얼마 남지 않았어. 보여줘야 돼. 뭘 하든 보여줘야 돼.
Faded in this dark and smoky room. With your face reflecting bright green, reds and blues.
오, 룰루 잘하는데? 오, 잭스 잘하는데? 아, 유저 아쉽네. 오, 럭스!
나도 잘했잖아. 어? 나도 쟤네처럼 잘했잖아. 어? 너한테도 관심 좀 달라고, 이씨!
야, <laughs> 뭐하냐, 니 진짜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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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게임은 승리했지만 나는 핵인싸 무리에 끼지는 못했다. 그렇게 나는 오늘도 골키퍼를 한다.
야, 니 똑바로 막아라.
어, 어, 알겠어.